자, 오십삼 회 신용분석사 문제 출제 경향 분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회계사 이창희라고 하고요. 자, 일단은 바로 볼게요. 자, 우리 자격시험 일단 기본적인 안내 내역들 요거는 뭐 다 아시겠죠? 다 아시겠지만 잠깐만 언급드리면은 크게 일 부랑 이 부로 구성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일 부에는 과목 두 가지, 회계학 일, 이 요 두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이 부의 신용분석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종합신용평가에 대한 부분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 상태에서 어, 최근에 이제 그 출제에 대한 합격 통계 자료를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. 뭐 최근 자료까지는 없지만 십구 년도까지의 통계를 보면은, 어, 합격률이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약간 안쪽? 요 정도 수준입니다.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만만한 시험은 아닙니다. 요 정도 수준이 뭐 높다면 높을 수도 있는데 만만한 시험은 아니긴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준비를 잘 해주셔야 될 거고요. 저희 와우패스에서 어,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런 그 문제 출제 경향 분석 같은 것도 계속 하고 있고요. 문제에 대한 부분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, 그래서 일단 저희 쪽을 믿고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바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일단 일 부에 대한 내용입니다. 일 부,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죠. 기업 회계 기준에 대한 부분인데요. 이게 매번 출제될 때마다 이 난이도에 대한 부분들이 뭐 항상 다 똑같을 수는 없죠. 똑같을 수는 없는데 최근의 경향을 좀 봐보면은 이 일 부의 기업 회계 기준 요쪽이 좀 난이도가 좀 높아진 느낌이 있었습니다. 음, 높아진 느낌이 있었었는데 이번 시험을 봤더니 어, 요번 시험은 어, 이쪽이 생각보다 할만했어요. 음, 생각보다 조금 어, 이 정도면은 고득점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제 느낌으로는 좀 이쪽이 이번에는 좀 쉽게 나오지 않았나. 음, 그래서 항상 이쪽이 난이도가 좀 높아지는 느낌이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상당히 뭐 좀 수험생 입장에서는 괜찮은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을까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요. 뭐 내역들 잠깐 쭉 보시면은요. 자, 일단은 뭐 항상 나오는 내용입니다. 재무 정보에 대한 내역들, 그 질적 특성들, 그래서 뭐 목적 적합성, 신뢰성, 그리고 요번에는 이 비교 가능성에 대한 걸 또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뭐 항상 나오는 부분들이고 항상 한 두 문제 정도 어, 뭐 많이 나오죠. 혹은 세 문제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있으니까 이건 뭐 당연히 맞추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뭐, 뭐 회계 기준에 대한 부분들, 크게 이제 일반 기업 회계 기준과 아이에프알에스, 어떤 회사가 어떤 기준을 써야 되는지 이것도 뭐 저희 교재에 다 나와 있고 뭐 항상 많이 강조를 드리는 그런 부분들이죠. 그래서 이런 내역들 물어보는 문제 나왔었고요. 거의 문제 한 문제는 나오는 것 같아요. 거의 한 문제는 나오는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뭐 재고에 대한 내역들, 이 재고 쪽 중요하죠. 음, 재고 쪽 중요하고, 이 재고에서 요 재고의 단가 결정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. 그 결정 방법에 따라 가지고 뭐 매출원가가 뭐가 제일 크네, 아니면은 뭐 이익이 뭐가 크네, 맨날 나오는 부분들이죠. 그래서 이번에 되게 무난한 문제들이 많이 나왔어요. 무난한 문제들이 많이 나왔고 항상 나오는 부분들 그렇게 많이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뭐 재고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이 매출 채권 요 부분도 뭐 계속 지금 똑같은 말씀 드리는데 평이하게 나왔어요. 어, 맨날 나오는 부분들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매출 채권의 그 양도, 그리고 양도 조건이 무엇인지, 그리고 양도 조건을 만족 못해가지고 담보철거래가 되는 그런 내역들, 뭐 기본적인 내역들이 나왔었고, 여기 두 문제가 나왔었어요. 그래서 뭐 많이 나왔었죠. 그리고 이번에는 그 자본 변동표를 좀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자본 변동표는 저희가 뭐 중요하게 다루진 않죠. 중요하게 다루진 않은데 이 기본적인 내역들을 저희가 쭉 말씀을 드리면서 뭐 어떤 여러 가지 거래에서 자본 항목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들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매도가능 증권 같은 것들에 대한 평가 손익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이 당연히 자본 항목에 기타 포괄손익 누계 이쪽으로 간다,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. 그런 부분들을 물어본 게 나왔었죠. 그래서 그런 자본 변동표, 그리고 그 자본에 대한 내역들, 그리고 이 자본에서 이번에는 자본 조정 쪽, 이쪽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뭐 어렵게 나온 게 아니고 자본 조정의 구성 항목을 물어봅니다. 그거는 어 사실 내용이 뭔지 몰라도 그 자본 조정에 사실 내용을 아셔야 되는 게긴 한데, 내용이 뭔지 모르셔도 어, 어떤 게 있었구나 눈에만 찍어뒀어도 충분히 찍을 수 있는 문제. 음. 그래서 그 자본 쪽에 자본 조정을 물어보는 문제도 나왔었고요. 그리고 금융자산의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도 나왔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제 많이 나오는 유형자산에 대한 부분들. 그래서 유형자산의 취득 원가라든지, 또 뒤에서 나올 거지만 계산 문제에서 유형자산 처분 시, 이번에 처분 시가 나왔었거든요. 처분할 때 처분 손익에 대한 것들 하는 문제들. 그 다음에 뭐 자산 부채에 대한 기본적인 측정 요소들, 뭐 역사적 원가니, 현행 원가니, 순실현 가능가치, 요번에 요거, 음, 요거를 좀 물어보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고요. 그다음 뭐 자본에 대한 내용들이 또 마찬가지로 나왔었고, 그 다음에 아, 또 요쪽이 요즘 많이 나와요. 요쪽 채권 채무 조정, 음, 요쪽 부분. 이 채권 채무 조정이 제 기억으로는 두 문제 정도 나왔었어요. 두 문제였나 세 문제였나 그 정도 나왔는데 이론에 대한 부분도 물어봤었습니다. 그러니까 채권 채무 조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 쭉 나오고, 뭐 어떤 게 맞는지 그런 내용들 나오고, 그 다음에 채권 채무 조정했었을 때 그때 아마 금융회사 입장이었습니다. 금융회사 입장에서 그 손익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, 그러니까 채권 채무 조정하면서 그 금융회사들도 대손 충당금이라는 걸 쌓아놨었을 거고, 실제 대손이 발생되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추가로도 생기는 부분들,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기간 손익에 영향을 미치는 그 금액을 물어보는 문제, 이런 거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음, 이런 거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출제가 됐습니다. 그리고 회계 변경과 오류 수정에 대한 내역들 간단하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이 사채에 대해서 이번에 전환사채, 음, 요 전환 시의 회계 처리, 요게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이 기업 회계 기준이 어, 좀 평이했다라고 저는 느끼긴 했는데, 아무리 평이했다 하더라도요, 항상 백 점 방지용 문제는 나옵니다. 음, 백 점 방지용 문제가 나오고, 요거, 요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이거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고, 요거 사실 전환사채에 대한 내역들을 다 파악해 주시고 공부 다 해 주시고 가서 맞출 수 있죠. 맞출 수 있는데, 아, 이제 여러분들이 다 이제 각자 시험을 보시는 목적들이 있으실 겁니다. 있으실 건데, 뭐 나는 진짜 무슨 시험을 보도 나는 꼭 수석을 해야 돼. 난 무조건 수석해야 되고 고득점으로 나는 가야 된다 라는 분들은 다 가셔야 되는 거죠. 다 챙기셔야 되는 문제들인데, 아, 시간 대비 효익이 안 나는, 그러니까 나는 야 나는 일단 합격을 하고 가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백 점 방지용 문제는 과감하게 넘어가셔야 됩니다. 과감하게 넘어가셔야 되고, 이 전환사채 내역들이 뭐 설명을 드릴 수 있긴 하죠. 드릴 수 있긴 한데 이게 어떤 애들인지 정도는 말씀을 드려요. 드리는데 전환 시에 어떻게 회계 처리가 되는지, 그때 뭐 상환할증 뭐 이런 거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내역들까지는 사실 조금 수준이 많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걸 다 이해해가지고 합격할 때 아, 맞추면 좋죠. <laughs> 맞추면 좋은데 몰라도 합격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다른 것들 쉬운 문제들이 있거든요. 그거 맞추는 게 더 낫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요걸 백 점 방정 문제라고 얘기를 해요. 이런 거는 선택이다. 저라면은 <laughs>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안 푼다. 음, 안 푼다. 음. 그래서 어쨌든 이런 문제들도 있었다. 뭐 다 고득점 하면 좋지만 뭐 아닐 수도 있으니까. 자, 그리고 수익 인식 시기에 대한 것들 뭐 항상 나오는 부분들이죠. 자, 그리고 계산 문제들도 좀 많이 나왔었는데요. 어, 만기 보유증권에 대한 이자 수익 계산 문제 같은 것들. 아, 이런 거 저희가 수업 시간에서 항상 말하죠. 음? 요번에도 역시나 어, 우리 와우패스, 아, 대단해요. 적중률이 높아, 제가 볼 땐 되게 높았습니다. <laughs> 되게 높았습니다. 아, 우리 와우패스 노력 많이 합니다. 노력 많이 하고 뭐 충분히 저희를 믿고 따라오시면은 다 맞출 수 있는 거예요. 다, 다. 저희가 항상 말을 했던 그런 부분들입니다. 이런 것도 나왔었고, 그 다음에 뭐 맨날 나오는 거죠. 유가증권에 대해서 단기매매증권, 매도가능증권 이런 것들을 주고 그때 평가손익 나오고 처분했었을 때 그때 손익에 미치는 영향 같은 것들 뭐 항상 나오는 문제들, 요거는 무조건 나옵니다. <laughs> 무조건 나오는 문제들. 요번에 세 문제인가 두 문제 나왔었던 것 같아요. 음, 두 문제 이상은 나와요. 두 문제 이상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매출 채권에 대해서 대손 상각 시에 발생 시 그 비용 인식 이런 부분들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채권 채무 조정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. 계산 문제로서 이때 아마 금융사 입장이었었어요. 그래서 금융사 입장에서 출자 전환했었을 때 그때 당기 손익에 대한 인식되는 금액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었죠. 그 다음에 뭐 매출 계산, 요 뭐 수익 인식에 대한 여러 가지 내역들. 그리고 자본 쪽에서 아 요것도 하나 있었습니다. 음. 두 번째 백점 방지용 문제. 이익 잉여금 처분 계산서가 나왔어요. 어, 이익 잉여금 처분 계산서 이런 거는 저희가 거의 말씀 안 드리죠. 말씀 안 드리는데 이거 한 바닥이었습니다. 문제가 한 바닥이었어요. 양도 엄청 많았고요. 더 문제는 뭐냐면은 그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뭐 어떻게 하면 할 수도 있는데 이익준비금에 대한 적립액을 물어보는 문제까지 나왔습니다. 이게 한 문제였어요. 한 문제. 이거 틀리라고 낸 겁니다. 틀리라고 낸 거예요. 이거를 맞추시는 분들 거의 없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오지선다니까 제 예상컨대 정답률 이십삼 퍼센트, 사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그 정도일 겁니다. 아마도 이거 푸신 분들 거의 없으실 겁니다. 이거는 풀라고 내는 문제가 아니에요. 풀라고 내는 문제가 아니고 이거 덤비시잖아요. 오 분 그냥 날아갑니다. 오 분 그냥 날아가고 오 분이 뭡니까? 더 나가요. 더. 그렇게 계산해가지고 다 틀립니다. 백점 방지 문제. 요게 제일 어려웠던 문제입니다. 제가 볼 때는 제일 어려웠던 문제고, 그리고 이익준비금 이거 아세요? 이익준비금 자본금의 이분의 일이 될 때까지 현금 배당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적립해야 되는 거. 이런 규정 아십니까? <laughs> 이거 저희들이나 알지. 모르시죠? 모르세요. 근데 그런 것들도 물어보는 거예요. 문제가 나왔습니다. 무조건 틀리는 문제. 그래서 이건 덤비시면 안 된다. 음, 백점 방지 문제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도 경험이 쌓으시면 아시겠지만 딱 보면 이거 내가 건드려야 되는 문제인지 아닌지도 판단을 해주는 게 그것도 실력입니다. 이거는 건드리면 안 되는 문제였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런 문제도 나오고 있다. 자, 그 다음에 뭐 유형자산에 대해서 뭐 정부 보조금이 있었을 때 감가상각비에 대한 부분들, 다음 뭐 유형자산에 대한 처분 이런 내역들도 나왔었고요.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뭐 그런 좀 평이한 문제가 많이 나왔고, 그리고 틀리라고 낸 문제도 있었었다. 그건 틀려주시면 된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, 기업 결합회계. 요쪽을 조금 어려워들 하시죠. 음, 요쪽을 좀 어려워들 하시는데, 그러니까 그 제가 지난번에는 느꼈을 때, 자, 요쪽에 첫 번째, 요 기업 회계 기준, 요쪽이 좀 난이도가 어려워졌었다. 지난번, 지난번. 이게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었고, 오히려 요쪽은 조금 평이했었다라고 느낌이 있었었거든요. 이번에는 이쪽 그대로 평이했었습니다. 어, 나오던 것들, 항상 나오는 것들. 그래서 이번엔 좀 괜찮지 않았나라고 제가 느낌을 받은 거예요. 자, 결합회계 맨날 나오는 부분들 쭉 나왔었고요. 아, 그리고 이쪽은 이제 계산의 비중이 좀 높습니다. 음, 계산의 비중이 높고, 제가 뭐 한번 쫙 해봤어요. <laughs> 해보니까 계산은 열 문제쯤 나오더라고요. 음, 열 문제쯤 나오고, 그 다음에 이론 다섯 문제 정도 이런 또 출시가 됐었습니다. 그래서 뭐 연결에 대한 기본 내역들, 뭐 이론적으로 연결 대상을 물어보는 문제 나오고, 그 다음에 연결 계산 문제들 할 때 맨날 나오는 것들이죠. 지배력 획득할 때 그때 연결 실체 자산, 영업권 금액이 얼마인지, 그리고 일 년 후, 일 년 후에 자산에 대한 부분들, 연결 자산에 대한 부분들, 비지배 지분 이런 것들 물어보는, 그러니까 뭐 맨날 나오는 그런 무난한, 무난한 부분들이 나왔었고요. 그 다음에 연결 내부 거래 제거 요거에서 내부 거래 미실현분 존재했었을 때, 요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죠. 이게 원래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요. 뭐 이런 부분들도 뭐 하나 정도는 나오니까 한 두 문제 정도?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음, 선택하시면 돼요. 그리고 뭐 영업권에 대한 부분들 맨날 나오니까 이런 부분들로 출제가 됐었었다. 자, 그 다음에 특수회계. 이게 말이 특수회계지 이쪽도 저는 쉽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, 특수회계에서 괜히 어려운 선입감들이 있으신데, 아, 이쪽 괜찮아요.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저희 수업들 들으시면 뭐 당연히 대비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죠. 자, 그래서 특수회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문제가 어느 정도 출제가 되는지를 봤더니 개념체계가 두 문제가 나왔어요. 개념체계가. 이 개념체계가 아까 앞에서도 나왔잖아요. 여기서 또 나왔습니다. 또 나왔고, 전체 그래서 이번에 한 네 문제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앞에서도 한 두 문제 나오고 여기서도 두 문제가 나왔어요. 여기서도. 그러니까 뭐 이쪽은 아, 하기 싫죠. 재미없고 되게 따분한 기본 이론에 대한 부분이긴 하지만 챙겨 가셔야 되는 부분들이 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리스가 네 문제 나왔고, 외화 환산이 네 문제, 그 다음에 법인세 회계가 세 문제, 그리고 건설계획이 두 문제 나왔습니다. 아, 좀 아쉬워요. 어, 아쉬워. 아, 저희 입장에서는. 요거 한 문제 줄이고, 이거 앞에도 있는데 이거 한 문제 줄이고 요거 한 세 문제 하면 되지 않나? 그런데 뭐 이 정도로 이번에는 나왔었습니다.
그래서 뭐 리스 쪽 무난했습니다. 리스, 운용 리스, 금융 리스 구분하는 거 맨날 나오는 거죠. 이론적으로. 그 다음에 리스 용어에 대한 것들도 나왔었는데 요번에 염가매수 선택권 요거 물어보는 거가 나왔었습니다. 이런 게 나왔었고, 그 다음에 최소 리스료 계산하는 거라든지 이용자 입장에서의 비용 발생되는 거. 그 이용자 입장에서 비용은 이때 이제 당연히 금융 리스, 금융 리스가 될 거고, 리스료에 대한 부분과 감가상각비에 대한 것들 다 고민하는 문제가 나왔었죠. 그 다음에 외화 환산 쪽도 뭐 이론적인 부분들 쭉 맨날 나오는 것들, 화폐성, 비화폐성법, 그리고 현행 환율법, 그리고 환율 변동에 대한 효과 같은 것들, 그리고 관련 용어들 같은 것들도 쭉 나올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법인세 회계, 요번에도 뭐 맨날 나오는 거지만 영구적 차이와 일시적 차이에 대한 내용들 구분하는 것들, 그리고 그 일시적 차이에 대한 부분들, 이게 뭔지, 영구적 차이가 뭔지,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건지, 뭐 당연히 저희 수업 들으시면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 이월 결손금, 음, 이런 것도 나왔었죠. 이월 결손금. 그 다음에 건설형 공사계약, 진행률 산정 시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 찾는 것들, 뭐 기본적인 내용들이죠. 그리고 건설 공사 계약인데 요거 저희 교재도 있는 문제예요. 있는 문제인데, 그러니까 이런 유형이 있다는 거죠. 그런 유형이 있는데 그 공사 손익, 이게 전체는 공사 이익입니다. 전체는 이익인데 전기의 이익을 너무 많이 잡았어요. 그러니까 추정을 전기에 너무 조금 이제 낙관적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랬는데 이번 기에 좀 그게 원래 예정했던 원가가 올라가 가지고 전체 공사는 이익이지만 요번 기에는 손실나는, 음, 그런 좀 특이한, 음, 그러니까 사실은 음, 문제를 위한 문제죠. 문제를 위한 문제고 실제 실무에서는 이런 경우가 뭐 있을 수도 있긴 하죠. 있을 수도 있긴 한데 흔히는 보지 못하는 상황이긴 한데 뭐 어떻게 보면 문제를 위한 문제긴 한데 기본적인 이론에 대한 내용들을 알고 계시면 뭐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문제였었죠. 자, 그래서 이런 정도로 쭉 구분이 되어 있었었고요. 출제 이런 정도로 됐었었다. 그래서 뭐 학습 전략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기업회계 기준 가장 기본이죠. 가장 기본이고 미우나 고우나 무조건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래서 뭐 당연히 준비를 많이 해주실 거고, 요게 그래도 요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괜찮았었던 것 같다. 자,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전체에 대해서 다 아우르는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니까 당연히 좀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가지고 공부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기업 결합회계에 대한 부분들, 계산 문제 비중이 높다. 비중이 높고, 사실 뭐 합병, 연결, 지분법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개념으로 쭉 갈 수 있어요. 저희는 그렇게 설명을 드리죠. 하나의 개념으로 쭉 간다, 쭉 간다. 그래서 이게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다. 같은 애인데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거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의 개념으로 쭉 밀고 학습하시면 된다. 저희가 도와드린다.
자, 그 다음에 회계학 이 부에 대한 특수회계, 요거 어려워하지 마시라. 음, 어려워하지 마시라. 뭐 리스 환율 변동 효과, 법인세 회계, 건설형 공사계약, 요거 뭐 전반적으로 다 아까 뭐 나온 비중도 말씀드렸지만, 음, 전반적으로 뭐 쭉 난이도 뭐 괜찮은 수준이고요. 특수회계라고 해서 괜히 어려워서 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내용들 바탕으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 다 출제가 됐습니다. 일단은 그런 부분들 한번 쫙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나 또 말씀드릴게, 이 개념 체계. 아, 여기 정말 재미없는 부분이죠. 재미없는 부분인데, 아, 각각 또 이렇게 출제가 되다 보니까 비중은 높아요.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. 네 문제, 요번에 네 문제 정도 나왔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. 그 정도. 혹은 다섯 문제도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점수를 무조건 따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아까 나왔던 백 점 방지용은 과감하게 포기를 하셔야 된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